오늘 두란노 시간 다니엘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천이백삼십삼, 구약성경 천이백삼십삼 페이지, 천이백삼십삼 페이지 다니엘 이 장, 다니엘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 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느부갓네살, 이 바벨론, 음, 제국의 왕이죠. 예, 문제가 생겼습니다. 꿈을 꿨는데, 꿈을 꿨는데 그 바벨론에 있는 내노라 하는 박수와 술객 점장이들에게 예, 그 자신이 꾼 꿈을 해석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꾼 꿈도 말을 하고 그리고 해석도 하라. 아, 그러니 기가 막힐 노릇이죠. 누가 자기가 꾼 꿈을 어떻게 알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다 죽여버려라 한 거죠. 왜? 그 왕실에서 다 봉급 주고 먹여주고 하는데, 예, 진짜 진짜 예, 술객 박수 점쟁이라면 내가 꾼 꿈도 알아야지. 그 꿈은 말하지 못하고 해석만 말하면 그 내가 어떻게 믿냐. 그죠? 그래도 아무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뭐, 아, 그럼 가짜구나. 가짜. 그래서 다 죽여버려라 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근위대장 아리옥이라는 사람이 거의 십사 절에 보면 정말 죽이러 나가는 거예요. 예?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그러면 다 죽이러 나가는데 그때 다니엘이 만나가지고 왜 그러냐고, 왜 그렇게 급하게 서두는 겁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죠. 근데 십사 절에 보면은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어떻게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 다니엘에게 이제 알려줬다는 거야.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왕이 화가 나가지고, 예? 박수 술객 점쟁이 무당 이거 다 죽이라고 하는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아리옥은 근위대장인데 왕이 다 죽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죽이러 나가는 거예요. 죽이러 나가는데 다니엘이 그걸 붙잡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시끄러! 너부터 죽어. 너도 여기도 같이 죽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응? 잔말하지 마라. 내 칼을 받으라! 칵 하면 그냥 다니엘하고 해서 끝나는데 끝나는데 어떻게 친절하게 대답해 줍니까? 다니엘한테. 아, 이게 상황이 여차여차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십육 절에 보면 왕에게 들어가서 시간을 좀 주시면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읽으면서 일 절에서도 사실은 다니엘이 지금 죽이러 나가는 근위대장 그걸 붙잡고 얘기하는데 그거 대답하지 않고 그냥 너도 죽어야 돼. 마침 잘 만났다. 나도 바쁜데. 나도 바쁜데 너부터 먼저 가라. 탁 죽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죽이지 않고 그 말을 듣고 대답을 다 해줍니다. 저는요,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은혜라고 생각해요. 지금 느부갓네살이 보통 화가 난 게 아니에요. 당장 다 죽여버리라. 그죠? 그런데 그 뭐 친절하게 대답해주고, 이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누가에게 질문 던졌어. 누가에게 질문 던졌는데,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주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질문을 던졌는데 아무 대답을 안 해. 그 무시받았다고 생각되죠? 그죠? 또 이럴 수가 있어요. 막 질문도, 아, 지금 바빠, 바빠, 바빠. 아, 비결! 이럴 수가 있죠? 지금 아리옥은요, 최소한 바쁜 사람입니다. 바쁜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니엘을 붙잡고 친절하게 응답해 줬다는 거, 그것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도 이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니엘이, 다니엘이 평상시에 아리옥을 잘 알았나? 뭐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죠? 잘 알았는가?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데 성경에는 아리옥을 잘 알았다는 말이 없어요. 근위대장을. 근위대장을 잘 알았다는 말이 없어요.
근데 별다른 거래가 없어도, 별다른 거래가 없어도 괜히 기분 나쁜 사람 있죠. 예? 아니 뭐 잘 알지도 못해. 잘 알지도 못하고 나하고 뭐 얽힌 것도 없어. 근데 괜히 기분 나쁜 거예요, 그 사람은. 그죠? 또 어떤 사람은 정말 아무 관계도 없는데 괜히 친근해. 괜히 저 말도 안 해봤는데 괜히 친근한 거예요. 지나가다가 그냥 목례만 하는 정도인데 괜히 친근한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아무 거래가 없어도 괜히 기분 나쁜 사람이 있어요. 그 괜히 거래도 없는데 괜히 기분 나쁜, 기분 나쁜 사람 한국말로 뭐라 하는지 아세요? 네, 잘 말하셨어요. 재, 재수 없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주는 것도, 아, 뭐 주는 것도 없는데 괜히 미운 거야. 주는, 그런 사람 있죠? 없어요? 가끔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아, 진짜 <laughs> 주는 거 없는데 정말 이상해. 안 맞는 거예요. 뭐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최소한 다니엘이 아리옥하고 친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친하지는 않았더라도, 친하지 않았더라도 주는 거 없이 미운 사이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친절하게 대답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생각하지 않아요. 그, 에, 저도 이제 여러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예? 여러 사람들 만나는데 보면은, 어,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괜히 이렇게, 괜히 이렇게 끌리는 사람이 있고요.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아유, 정말 <laughs> 안 만났으면 하는 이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의 다니엘은요, 예, 이 아리옥과 무슨 관계가 어느 정도 밀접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대답을 잘 해줬는데 이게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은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한번 보실래요? 사십일 장 십 절인데요. 그 앞으로 가보세요. 천십육, 천십육 페이지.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천십육 페이지, 천십육 페이지, 이사야, 죄송합니다. 십육이 아니에요? 맞아요? 예, 예. 아, 예, 맞아요. 예. 예, 사십일 장 십 절, 사십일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예, 굳세게 합니다. 굳세게 합니다. 도와주십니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오늘 다니엘이, 다니엘이 아리옥의 설명을 듣고, 아, 그러면 우리 다 죽었네. 우리 다 죽었네. 이렇게 굉장히 두려워하지 않고요. 그 말을 듣고 오히려 왕에게 찾아갔어요. 왕에게 찾아가서 시간을 주시면, 시간을 주시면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굉장히 침착해요. 침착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그런 남다른 능력이 아니겠는가. 능력. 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내가 비록 나라가 망하고 여기 포로로 끌려온 신분이지만 내가 뜻을 정하여 바벨론의 우상에게 바친 고기도 먹지 않았지만 나 죽지 않았고 미움받지 않았고 이렇게 잘 공부해서 지금 이렇게 됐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야. 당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 두려워했다는 말도 없어요. 특별히. 그냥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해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이 십칠 절에 보면 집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친구, 친한 친구 세 명이 있죠? 그 세 명이 있습니다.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연락을 넣었어요. 연락을 넣어가지고 지금 오늘 이런 이런 일이 생겨서 우리 다 죽게 생겼는데, 다 죽게 생겼는데, 자, 우리가 이것을 기, 기도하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은밀한 일에 대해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너희도 같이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우리 다 죽게 생겼는데, 다 죽게 생겼는데 하나님께서 그 꿈이 무엇이었는지, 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꿈, 꿈이 무엇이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우리가 죽지 않도록 너희들도 같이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명이 기도합니다. 네 명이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밤에 어떻게 됐어요? 다니엘에게 그 꿈이 나타났어요. 환상으로. 그죠? 그래서 십구 절에 이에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내 보이매. 그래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자기도 보게 된 거예요. 자기도 보게 된. 이건 인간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바로 어떻게 나옵니까? 거기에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얼마나 감격하고 기뻤겠어요. 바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뭐라고 찬송했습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 찬송이나 막 찬송이 터져나왔어요. 왜? 다 죽게 생겼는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그대로 보여줬단 말이에요. 아, 이제 살아났잖아요. 그죠? 살아났죠?
그래서 이제 왕에게 나가서 그 꿈을 얘기하고 이제 다니엘과 또 그 친구들 다 죽지 않게 됐다는 이야기가 이제 다음 주에 나오는데요. 다음 주에 나오는데요. 근데 사실은 다니엘 때문에, 다니엘 때문에 다른 박수들과 술객들, 점쟁이들도 다 같이 살아난 거예요. 다니엘 한 사람 때문에. 그죠? 이거 보세요. 예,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의 의인, 예, 중요하죠? 예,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여기 다니엘 때문에 다른 사람도 예, 다 이렇게 살아나는 걸 보세요. 살아나는 걸 보세요. 그리고 바울 사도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십팔 절 이런 말씀하셨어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여러분, 근위대장 아리옥은요, 뭐 제 생각에는 뭐 느부갓네살 경호실장쯤 되는 사람 아닌가 싶어요. 경호실장쯤 되는 사람 아닌가. 어쨌건 간에 다 원수야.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고, 우리나라 망하게 하고 나를 이 바벨론에 끌어왔으니 원수 아닙니까? 어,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것이지 사실은 원수 아닙니까? 예, 그런데 바울 사도께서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말씀인데, 이 말씀 참 받기 힘든 말이에요. 왜? 여러분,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로마가 누구를 핍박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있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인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과 무슨 화목을 합니까? 예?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무슨 화목을 하냐고. 그런데 바울 사도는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했어요. 예. 다니엘이 평상시에 아리옥과 아주 좋지 않은 그런 관계로 있었다면은 다니엘과 친구들도 살지 못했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그날 정말 피비린내 나는, 피비린내 나는 그런 처참한 비극을 경험할 뻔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비록 우리와 원수지간 같이 사는 사람이더라도 가급적이면 어떻게 해서든 간에 화목하려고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고 기도는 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그냥 너하고 나하고는 어차피 원수야. <laughs> 그냥 원수도 아니고 어떻게 발음해야 되죠? 왼수라고.
그래서 너하고 나하고는 어차피 왼수야. 그렇게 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그 크리스찬의 태도는 아니에요. 물론 힘들지요. 예, 원수 같은 사람은 그 힘들잖아요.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도 성경에서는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예, 그 우리가 늘 예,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 어쨌건 예, 아리옥에게는, 아리옥에게는 예, 그래도 예, 그런 예, 아주 그런 좋지 않은, 평상시에 좋지 않은 그런 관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이 교만하면, 많이 교만하면 그 화목이 어려워요. 화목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교만하면 상대방이 그걸 느끼기 때문에, 아우, 저 사람은 좀 같이 좀 이렇게 <laughs> 좋게 말하면 좀 피해 다니, 피해 다녀야지. 아우, 그냥 괜히 엉켰다가는 또, 그죠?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하고 화목하기가 어려워요. 그 말은 뒤집어 말하면 내가 교만하면 나도 다른 사람하고 화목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성경에서는 교만을 가장 그 정말 시리어스하게 취급하잖아요. 교만은 패망의 뭐라 그랬죠? 선봉이라 그랬어요. 선봉. 교만한 사람은 패망하는데 아주 제일 앞장가게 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하는 것은 화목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에 또 한 가지 우리가 교훈받을 게 있는데, 다니엘이 그렇게 왕에게 가서 얘기하고 와서 자기 혼자 와서 막 기도하는 거야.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죠? 친구들에게 같이 기도해달라고. 같이 기도해달라고. 그죠? 그래서 다니엘의 훌륭한 점은 이런 위기 앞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있는 사람. 그리고 또 한 가지 뭐예요? 함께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알고 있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인생에 기도해 줄 수 있는 동역자들이 있다. 그러면은 정말 복받은 사람이죠. 아무한테도 이것 좀 같이 기도해 주실래요? 이럴 사람이 없어. 아무리 사방을 돌아봐도 나 지금 이렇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겼는데 좀 나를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줄 수 있어요? 집에서? 이렇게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거 진짜 불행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불행한 사람이라. 그래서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도의 동역자가 있는 사람이 참으로 복된 사람이다. 에스더가 어떻게 했죠? 죽으면 죽으리다 하면서 왕 앞에 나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금식하고 혼자 기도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예, 다 연락해서 유대인들 같이 같이 기도해달라 그랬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줬잖아요. 중요해요.
여러분, 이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편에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인데요. 여기에 참 귀한 말씀이 나와요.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팔백삼십팔, 팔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팔백삼십팔 페이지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십오 절 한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이게 굉장히 짧은 말씀인데 우리가 어려움과 환난을 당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래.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울부짖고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너를 어떻게 해요? 건지리니. 근데 마지막 더 중요해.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게 뭡니까? 우리가 환난을 만나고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은총을 내려주셔서 은총을 내려주셔서 그 사람을 건져줍니다. 그러면 건져주니까 다른 사람이 다 볼 때, 아, 저 사람 이번에 죽었어. 아, 저 건강해서 헤어날 수 없어. 저 사람은 저 경제적인 파탄에서 도저히 헤어날 수 없어. 이번에 완전히 죽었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사람이 살아났단 말이에요. 살아났어요. 그 어떻게 그렇게 됐지, 그 사람이? 어떻게 죽을 병에서 살아났지? 하나님께서 나 살려줬어. 그래서 결국에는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아, 이, 이, 그, 이, 이건 참 굉장히 중요한 말씀 같아요. 그죠? 내가 환난과 위기를 만났을 때 기도하면 건져주시고 그리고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간단한데요. 기도와 은총과 기도 은총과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 이게 굉장히 간단한데 이 한 절 말씀에 딱 요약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도가 중요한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이유는 뭡니까? 너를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겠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기독교인들은요, 아무리 앞이 캄캄하고 정말 절망스러운 그런 일에 봉착하더라도 마지막으로 남은 방법이 있어요. 뭐예요? 엎드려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면 하나님이 건져 올리시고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는 그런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믿음 있는 사람은 체험을 할 수 있고, 믿음이 없어서 엎드리지 못하면, 기도도 안 하면, 그러면 아마 체험도 못할 것이고. 그렇죠? 오늘 다니엘 보면서 우리가 그런 교훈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